네, 어떤 타원이 있고 이 타원이 y축과 만나는 점 중에 y좌표가 음수인 점을 A라고 하고 에이에프가 아, 타원과 만나는 점 중, 아, 직선이 타원과 만나는 점 중 A가 아닌 점을 B라고 하자. 이때 요 각이 구십 도일 때 얘 넓이가 이십사랍니다. 이게 머릿속에서 그림이 대충 그려져야 돼요. 정말 말 그대로 대충 그려보면 타원이 이렇게 있고 음, y좌표가 아닌, 그러니까 y좌표가 음수인 점을 A라고 하고 y축과 만나면서 그 다음에 F랑 F'이 이런 식으로 있겠죠. 음, 그 다음에 에이에프가 만나는 직선 A, 어, F가 X좌표 양수래요. 그러면 이렇게 돼야겠네. F', F. 보통도 이렇게 쓰죠. 에이에프가 만나는 점 중에 A가 아닌 점을 B라고 하고 그 다음에 F, A, B. 그러니까 요거죠. 요 각도가 구십 도다. 요렇게 됐을 때 이 삼각형의 넓이가 이십사라는 겁니다. 그때 이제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값을 물어본 거죠. 그래서 이제 그림을 좀 정확히 그릴 수 있어야 되고, 그림을 이제 잘 그려놓은 게 있길래 가져왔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어떤 것들을 주로 써야 되냐면, 일단 이 정보가 굉장히 중요하지 않을까? 여기랑 여기 했더니 수직이더라. 그죠? 어, 일단은 그리고 타원이니까 또 어떤 생각을 할 수 있냐면, 요렇게 봤을 때 요 길이와 요 길이의 합도 장축이고 요 길이와 요 길이의 합도 장축이 돼야 된다. 이제 요런 것들. 그 다음에 요 길이랑 요 길이는 정확히 동일하겠죠. 그지? 중점이 원점이고 타원의 중점이 원점이고 정확히 얘가 이제 똑같은 거리만큼 떨어져 있잖아요. 얘는 y축 위에 있는 점이고, 그렇다 보면 당연히 이등변 삼각형이 생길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그럼 얘는 이제 중간에 수직을 끼고 있으니까 수직 이등변 삼각형이 되겠죠. 여기 사십오 도고 여기 사십오 도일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구성이 될 수 있다라는 거고, 음, 나머지 준 정보는 여기 넓이가 이십사라는 거, 그죠? 넓이가 이십사라는 거를 또 줬습니다. 그럼 이제 차근차근 하나씩 풀어 나가야죠. 어, 장축의 길이를 이에이라고 했기 때문에 타원은 초점으로부터 이르는 거리의 합이 장축의 길이로서 같은 점들의 집합이죠. 즉 이 빨간색 요렇게 더해도 이에이가 돼야 되고, 파란색 요렇게 두 개를 더해도 이에이가 돼야 됩니다. 근데 이 길이랑 이 길이가 같다라고 했으니까 당연히 요 하나하나의 길이는 A가 되겠죠. 자, 그리고 어, 여기가 이제 빗변이니까 직각 이등변 삼각형에 대한 빗변이니까 일 대 일 대 루트 이가 되면서 여기가 루트 이 에이가 될 거고요. 그럼 이렇게 이제 절반씩 잘라서 봤을 때 이 절반의 길이가 이분의 루트 이 에이가 될 거거든. 이 길이가 정확히 뭐랑 같아야 돼요? 또 C랑 같아야지. 그지? 타원의 A, B, C로서 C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초점의 좌표는 이분의 루트 이 A, 영 뭐 이런 식으로 될 거다. 이런 거고, 어, 또 어떤 걸 쓸 수 있을까요? 또 요 길이 요 길이를 합쳐서 어, 또 이에이가 돼야 되는데, 그걸 가지고는 일단 음, 뭐를 할 수 있을까? 넓이가 이십사고 직각 이등변 삼각형, 아, 직각 삼각형이고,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되겠다. 어, 뭐를 미지수로 잡을까? 어, A, B, C 이런 거 쓸 수는 없으니까 뭐 K라고 잡을까요? 요 길이를, 요 길이를 K라고 하면은 어, 요 나머지 길이는 장축의 길이에서 K를 빼는 거잖아요. 그죠? 요 길이랑 요 길이를 합쳐서 이에이가 돼야 되니까. 그럼 이제 어떤 식을 쓸 수 있냐면, 일단 피타고라스 얘제곱 얘제곱 더하면 얘제곱이 돼야 된다. 즉 어, A 플러스 K 제곱이죠. 이걸 했더니 이제 얘가 돼야 된다 라는 이제 직각삼각형이기 때문에 쓸 수 있는 피타고라스를 쓸 수 있을 거고, 또 하나는 뭐냐면 어, 넓이입니다. 넓이. 넓이가 이십사라 그랬으니까 요 넓이를 이제 A랑 K에 대한 식으로 써보면 이분의 일에 A에다가 A 플러스 K를 곱하면 이제 이게 이십사가 된다는 거죠. 요렇게 이제 넘겨서 계산해 보면 이제 사십팔이 나와야 된다. 요렇게 이제 정리를 할 수 있는 거고, 어쨌든 문자 두 개에 식 두 개이기 때문에 반드시 반드시 A의 값과 K의 값이 나올 겁니다. 그럼 그거를 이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얘 일단 먼저 정리해주면 A제곱에 이에이케이에 K제곱이고, 여기는 사에이제곱에 마이너스 사에이케이에 K제곱이다. 이렇게 해서 이제 동류항들끼리 쭉 계산을 해주면 얘네끼리 서로 사라지고요. 얘는 이에이제곱이 되고, 그다음에 넘어간다라고 치면은 육에이케이가 이에이제곱이 돼야 되니까 A가 영이 아니라는 전제로 A를 하나씩 날려보면 이런 비례식이 만들어집니다. A는 삼케이라는 비례식이 만들어지죠. 그러면 뭐 여기에다가 넣어서 구하면 되는데, 우리는 일단 A랑 B 값을 구하는 거기 때문에 뭐 굳이 K를 구하기보다는 A를 구하는 게 더 낫겠죠. 그러면 K 자리에 삼분의 A를 넣을 겁니다. 이렇게. 그럼 삼분의 사에이에다가 A를 곱한 삼분의 사의 A제곱을 했더니 사십팔이 되더라. 넘어가면 이렇게 되고 A제곱이 삼십육이 되네요. 그래서 A제곱은 얼마다? 삼십육이다. 그럼 A를 육이라고 치고 날리면 삼 루트 이네요. 그럼 C제곱은 구, 이, 십팔이다. 그럼 B제곱은 얼마여야겠어요? 얘도 십팔 해야 되는 거 아닌가? 그죠? 그래서 A제곱과 B제곱을 더하면 어, 얼마죠? 저게? 오십사가 된다. 이렇게 구할 수 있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 문제에서의 가장 포인트, 나도 살짝 고민한 지점, 어떻게 식을 세워야 될까? 라고 했을 때 과감하게 미지수를 늘려나가는, 그죠? 미지수를 하나 늘렸잖아요. 이게 생각보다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 거의 확신이 있지 않고서는 이런 거를 하기가 쉽지 않아요. 미지수를 늘려나가는 게. 근데 미지수를 늘리더라도 이걸 써야겠다라는 생각을 왜 했을까? 그게 중요한 거거든. 왜 했냐면 여기가 수직이라는 조건, 직각 삼각형이라는 것을 이용해야 되고, 그다음 삼각형의 넓이가 이십사라는 조건이 있단 말이에요. 이 조건들을 다 충분히 활용하려면 이 길이들이 정의가 돼야 된다고. A나 B로서. 근데 A나 B만으로 나타낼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지? 물론 A와는 관련이 있지만. 그래서 아, 한 변을 그냥 한 요 길이를 미지수로 설정해 놓으면 이거랑 관련해서 식을 두 개를 쓸 수 있는 거고, 우린 지금 어차피 다 A에 대해서만 나타냈기 때문에 미지수 하나 늘어나도 식 두 개가 생기면은 다 해결할 수 있다. 그래서 근본적으로 어쨌든 대수적으로 방정식을 만들어서 해결한다라는 것 자체는 식과 문자의 개수 차이를 얼만큼 좁혀나가느냐예요. 그지? 설령 문자 네 개가 있어서 이 네 개를 구해야 된다 하더라도 식이 네 개가 나올 수 있으면 다 구할 수 있는 거야. 그지? 물론 복잡하겠지만. 문자가 세 개 있으면 식 세 개가 있으면 되는 거고, 문자가 두 개밖에 없으면 식이 두 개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이것만 맞춰주면 된단 말이야. 그지? 그러니까 그런 생각을 계속 은연중에 하면서 해야, 문제를 풀어야 여기를 K로 잡을 생각을 하게 된다고. 알겠죠? 그래서 막 뭐, 야, 타원의 정의 몰라? 어? 타원의 정의? 이거랑 이거랑 더했을 때 장축이 되는 거 이거 몰라? 왜 식을 이렇게 못 세워? 어, 이렇게 얘기하는 걸 듣다 보면은 그냥 내가 바보 같단 말이야. 그게 아니라니까? 아니에요. 응? 그러니까 생각하는 법을 길러야 돼. 생각하는 법 자체를. 내가 왜 이런 생각을 해야 될까? 이 문제를 풀면서. 응? 그런 생각을 자꾸 하려고 노력을 해야 돼요. 알겠죠?